오늘 말씀은 그래도 많이 아실 수 있는 말씀이에요. 주일학교 때도 많이 나누었던 말씀이고, 히스기야 왕이 죽게 되었을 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낫게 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냥 낫게 해주신 것이 아니라 그럼 어떻게 나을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열왕기하 말씀, 역대하 말씀에 보면 어떻게 네가 3일 만에 나아서 성전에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럼 어떻게 그거 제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징조를 보여주십시오. 그랬더니 그럼 해시계가 있을 때 해시계가 이제 그림자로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데 이 해시계 그림자를 10도를 옮겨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느 쪽으로 옮겨줄까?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이렇게 흘러가는 대로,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은 너무 쉬우니까 <laughs> 그거는 놔둬도 움직이는 거니까 이것을 다시 되돌려 달라고 그렇게 간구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이루어 주시는 내용이 나와요. 오늘 말씀 그러한 내용인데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나누길 소원하는데 첫 번째 그때라는 말씀에 주목해 보았습니다. 1절 말씀은 그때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게 되는데 이 그때라는 말은 시간상의 어떤 한 지점이나 어떤 한 시점이나 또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이 상황이 이루어지고 있던 바로 그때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보아야 될 텐데 오늘 이 말씀은 그냥 막연히 어떤 한 때를 지칭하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사야 36장, 37장에 나와 있는 사건, 앗수르가 침공해 왔을 때 앗수르 왕 산헤립이 이렇게 침공해 왔을 때 히스기야가 기도해서 산헤립이 나중에 그 군인들이 다 죽고 너무 이렇게 부끄러워서 되돌아갔을 때 그가 자신의 신전에 가서 기도하려고 할 때 자신의 아들들이 이렇게 암살하는 사건이 이루어지죠. 그 다음 말씀이 그때라고 나와 있지만 역사적인 시기상으로 보면, 시간상의 순서로 보면 이사야서 36장과 37장보다 오늘 38장의 이 말씀이 더 시간적으로 앞서 있는 때입니다. 어떻게 추정할 수 있냐면 히스기야가 죽었던 때, 사망했던 때가 BC 한 687년경으로 추측하고 있는데, 추정하는데 그때보다 이제 15년이 앞당겨지겠죠. 15년을 더 살게 되었으니까. 그렇게 보면 한 701년경으로, BC 701년경으로 추측할 수, 703년경으로 이거 추측할 수 있는데, 네, 이게 병이 나은 시점은 그거보다 더 이전의 시기로 추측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이렇게 숫자가 더 적다고 해서 앞당겨져 있는 게 아니고 BC이기 때문에 숫자가 더 <laughs> 많으면 더 이전입니다. 그래서 병이 나은 이 시점은 703년경, 702년경으로 추정하는데, 그러니까 더 앞서 있는 때이죠. 물론 이때도 앗수르가 침공해 있었던 때이고 고난의 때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를 바로 그때라고 말하는 이때는 묘하게도 36장, 37장 다음에 39장, 저희가 나중에 보게 될 36장과 39장 말씀과 38장 말씀 연결되어 있는데, 이 마지막 38장과 39장 말씀 기도라는 한 부분에 연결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히스기야 왕의 마지막 인생에 대해서 성경이 기록할 때, 아니 이사야 선지자가 기억할 때 그리고 기록할 때 히스기야 왕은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마지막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어떤 죄 때문에 병이 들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또는 어떤 사건이 이루어진 바로 그 다음 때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나이가 들어가면서, 물론 이때는 그렇게 나이가 든 때가 아니에요. 한 39살 정도의 히스기야 왕이었는데 그때 이렇게 종양처럼 보면 종기가 있었다고 되어 있어요. 그것을 나중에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열매를 바르면 그것이 나았는 게 말씀이 나오는데, 이 그때는 자연스럽게 병이 들 수도 있는 때, 또한 앗수르가 침공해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는 때, 또는 하나님이 그것을 그를 구해주시고 존귀하게 여기신 때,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 때입니다. 바로 이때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포괄할 수 있는 그때입니다. 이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때인가? 이 그때는 무엇인가? 기도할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만 자연스럽게 병이 들 수도 있고, 어떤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발생할 수 있는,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병일 수도 있고, 또는 침공을 당해서 어려움을 당한 때도 있을 수도 있고, 또 오늘 말씀처럼 병들어 죽게 되는 때도 있고, 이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바로 그때가 기도할 때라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병들어 죽게 되었던 바로 그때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 죽게 될 것이다. 그럼 이제 주연해라, 이제 준비해라, 죽음을 준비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가장 먼저 떠오르고 묵상하게 되었던 것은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너무 잘 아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잘 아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이럴 수 있어요. 아니, 히스기야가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너는 이제 죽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 히스기야가 네, 저는 죽을 겁니다, 저는 죽겠습니다 라고 해서 낙담되고 스스로 침울해 있을 그런 사람이었다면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너는 죽을 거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을 거란 겁니다. 히스기야는 네가 죽을 거야 라고 말하면 기도할 사람인 것을 하나님이 아셨다는 것이죠. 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잘 아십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와 같은 그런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하나님 몰아가실 수도 있죠.
그런데 이렇게 몰아가면 너무 다 이게 힘들어하실 만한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이 가장 잘 맞게 또한 천천히, 또한 어떤 때는 부드럽게 다독이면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각자의 상황 가운데 또한 여러분의 성품, 성격, 그 모든 것들을 선택하는 방법까지도 하나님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게 인도하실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후회하심이 없는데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 사람살리는교회까지 같이 불러주시고 예배 가운데 나오시고 또한 기도하는 자리까지 초청하시기까지 하나님 여러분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황을 그렇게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려움을 줄 수 있죠. 또는 어떤 분은 이렇게 다독이면서 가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각자의 상황에 맞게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왜 저 사람은 늘 저렇게 좋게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얼르고 다독이면서 늘 사랑한다고 하시면서 가시고 왜 저는 맨날 이렇게 힘들게 하면서 이렇게 기도의 자리로 이끄십니까? 네, 그렇게 기도의 자리로 이끄십니다. 하나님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래도 죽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에, 히스기야 너는 죽을 거야 라고 얘기하면 기도할 사람인 걸 아시기 때문에, 그런 때라도 하나님 기도의 자리로 나갈 사람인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우리 초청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초청했을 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기도하느냐, 이 말씀이 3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네, 그냥 통곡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는 간단했습니다. 단순했습니다. 그냥 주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고 심히 통곡했다고. 여기 통곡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에서는 그냥 울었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강하게 소리내어서 꺼이꺼이 울었다는 것입니다. 벽 앞에 섰다고 얘기했어요. 그냥 다른 사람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만 섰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금 시점으로 얘기한다면 골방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만 서서 그냥 그 앞에서 그냥 하나님 앞에서 통곡했다는 것입니다. 울었다는 것입니다. 예, 힘들면 너무 고통 속에 있다면 미사여구로 기도할 수 없죠. 그냥 우는 거죠. 하나님, 그냥 한숨이 간구가 되고 그냥 신음이 기도가 됩니다. 그래서 주여, 아버지라고 이 한마디에 우리의 인생 전부가, 그 상황 전부가 스며들게 되죠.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단지 그것뿐이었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4절 말씀에 이에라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4절 이에, 이에. 이게 놀라운 말씀인데요. 이 다른 말씀에 보면 열왕기하 20장 4절 말씀에 보면, 열왕기하 20장 4절 말씀에 보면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성읍 가운데까지 이르기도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이사야에게 임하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에게 가서 당신은 죽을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제 죽을 거니까 죽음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전했어요. 그리고 왕의 성전에서 내려와서 성읍으로 이렇게 걸어가는데 그 가운데까지 이르기도 전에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가 얘기하고 나서 바로 히스기야가 기도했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기도했고 히스기야 왕이 바로 기도하자마자 또 하나님이 바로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로 응답하셨는가? 5절 말씀, 6절 말씀에 있는데 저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니라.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다. 더바이블에서 라 목사님 이 말씀을 나누시면서 이거는 이렇게 밑줄 치시고 별표 5개. <laughs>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말씀이기에 이 시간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시기에 이 시간 선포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다. 날마다 주 앞에 기도할 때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음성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오늘 기도할 때에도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우리가 눈물 흘리며 기도할 때가 있고 때로는 너무 속상하면 울 수도 없을 때가 있죠. 마음속으로 울 수도 있는데 하나님 그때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다. 아무한테도 말할 수 없는 그때에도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말씀이 되시기 이 시간 선포합니다. 네, 이 시간 다른 거 더 말씀드리지 않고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이 뒷부분의 말씀에 보면 다른 얘기도 나와요. 이제 어떻게 병이 낫게 되었는지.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병이 낫는 어떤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히스기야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38장 39장을 통해서 성경이 기억하는 사람, 아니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기억 속에 히스기야는 어떠한 사람이었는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기억 속에 어떠한 사람으로 기억되길 원하십니까? 내 마음에 합한 사람, 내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사람, 모세와 같이 온유함에 승한 사람, 그렇게 우리 각자에게 말씀해 주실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히스기야와 같이 하나님 기도하는 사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의 눈물을 보아주십시오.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주까지도 변화시킵니다. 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해도 바꾸십니다. 지구의 움직임도 바꾸십니다. 우주와 천체의 움직임까지도 하나님이 되돌리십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고 전 우주까지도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시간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나의 눈물을 보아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 기도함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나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실 뿐 아니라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히스기야가 기도하며 주 앞에 섰을 때 하나님 바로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히스기야 또한 하나님 말씀하실 때 바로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 아버지, 히스기야가 기도했을 때, 간구했을 때 주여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기도했을 때 하나님 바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른 사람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나의 말씀으로, 레마의 말씀으로 나의 모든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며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하심이 하나님 전 우주를 바꿔서까지도 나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전 우주를 만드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그 사랑의 숨결이 하나님의 온 생각, 온 세상과 열방, 온 우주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 인생의 모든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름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한 가지만 더 기도하실 때 저희가 땅끝에서 수고하고 계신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한 마음껏 예배할 수 없는 곳에서 신앙을 지키고 계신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북한에서 마음껏 예배할 수 없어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주님 찬양하고 성경을 암송하는 분들, 그리고도 총살당하는 지하교회 성도님들, 또한 땅끝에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 마음껏 예배할 수도 소리내어 기도할 수도 없는 주일날 가족들끼리만 모여서 예배하는 1년 동안, 2년 동안, 3년 동안 기도하고 계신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오늘 이 말씀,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다, 이 말씀이 하나님 그분들 가운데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무도 듣지 않는 것 같은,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것 같은 그 상황 가운데 있는 선교사님이 계십니까? 오늘 말씀해 주십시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다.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또한 마음껏 예배할 수 없는 하나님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또한 땅끝에서 수고하고 계시는 하나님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마음껏 찬양할 수도 기도할 수도 없는 그분들의 모든 삶과 상황 가운데 주님 역사하시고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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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 이 말씀을 그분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으며 다시 한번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자리로 초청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리고 이 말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기도할 때마다 주 앞에 나아가 울 때마다 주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 또한 이렇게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 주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구나. 내 기도를 듣지 않는 것 같아서 마음 상해서 더 이상 기도하지 못하고 있는 가족이 있습니까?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 회복하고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땅에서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과 지하교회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용기 또한 능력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다시 한번 기도할 수 있는 기도자를 초청하신 그 놀라운 역사가 또한 기도할 수 있는 그 능력 주심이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선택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의 삶과 그 가정과 일터 가운데 또한 지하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땅에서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그 삶과 삶과 가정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